따방에서 샀어.
아, 이거, 이거는 다른 데 거야? 백다방?
네.
우와. 드디어 내가 노티드
언니 제일 맛있는 게
제일 맛있는 거 두 개라고? 어?
있어요.
이것도 귀여웠어, 얘.
그쵸?
All you need is cream. 얘, 얘 두 개가 같은 맛이야?
아니야, 얘 레몬, 이거 카야.
음, 짱이다, 짱.
나 더 많이 사올 거야.
짱이에요.
먹을 사람.
난 먹고 먹을래.
나도. 오.
싸우는 거 아니야? 이미 취한 것처럼.
<laughs>
Thank you.
장미 안 들어가게 하려고.
어, 근데 안 되네. 실패다. 야, 이거 저거 부들겠다.
웃겨.
이렇게 담그면 더 독해, 독해지나, 술이? 향이 독한데?
그건 아닐 것 같은데. 아, 그래?
내 향이 좀 약간 향기롭다. 맡아봐. 그치?
맛있는 냄새 나. 완전 맛있는 냄새 나.
다행이네. 이게 뭐지?
튀김이 진짜 많다.
여기 튀김 맛집이야.
진짜.
<laughs> 인형이 무릎 꿇었어?
음, 너무 멀어서.
<laughs> 멀다 그래. 만 팔천 원짜리 내 미싱.
와, 근데 진짜 잘 쓴다.
오, 뭔가 전문적이야.
잘 찍어야.
우와.
이 모양 라인대로 할게.
응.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마음대로 박는데 내 지금 이상하게 되고 있어서 모른대.
우와, 우와. 와, 되고 있는 것 같아.
시킬 수 있고 꼴찌인 최악의 농노는 다음 게임에 카드를 섞고 나눠주고 하는 등 모든 잡일을 맡아서 하게 됩니다. 카드는 일 번 달무티부터 마지막 십이 번 농노까지.
내가 속이고 이상한 거 주면 되잖아.
속이면 안 되지.
그런 건 안 되지.
야, 근데 아까 전에 만약에 어릿광대 그거,
양아치야.
응.
너무 정직한 게임 재밌잖아.
뭐, 그거는 뭐였어?
응?
그 어릿광대 그 혁명은 뭐였어?
혁명? 혁명 두 장 갖고 있으면 바로 그냥 아
있으면 뭔데?
바꿀 수 있다.
이거 우리끼리 정하래. 달무티 아 일 등이랑 막 막내만 바꿀 건지 아니면 아예 다 뒤집을 건지.
다 이렇게 이렇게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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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막내하고 너는 뭐 하고 너는 셋째 하고 이렇게를 정할
어. 그거 다
그거를 언제 정해?
건지 아니면 아니 깡대 두 장 내가 갖고 있으면
그 어리 어, 두 장 있는 사람이
바로? 바로?
어 바로 할 수 있어.
나타나면
바로?
어.
응.
인형이 끝.
해라 빨리 해라. 이거 원샷 해라 빨리.
어디
잠깐만. 아니 뭐 나가.
야 방금 들었나? 이번에야말로 패가 좋구만.
한 장 내보지도 못했다. 한 장 내보지도 못했다.
한 오 분 즐겼다.
이거는 무슨 야 그리고 농노가 카드 섞어서 나눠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됐지.
아, 할 말이 없지. 지가 섞어줬는데 이렇게 나왔으니. 빨리 해라. 네가 어떻게 할 건지 정해라.
아 계급 계급 다 바꿀 건지 네가 정해야 된다.
내가 일 등, 내가 왕 할게.
응.
왕하고 이렇게 차례대로 해서.
야 녹노다 알았나? 최인영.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 최인영.
근데 아직 내 거 두 장 안 줬다.
더러워. 이거 다시 섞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나왔으니까? 어?
내 거 두 장 주기도 전에 <laughs> 주기도 전에 빼앗겼다고.
야.
아니다. 그 두 장 주고 <laughs> 이제 시작하면 된다.
야 다시 아까 네가 줬다고 하잖아.
야 잠깐만. 아니. 야 너희가 너희가 다 나를 무시할 수 있는 얘만 할 수 있다.
야 혁명 혁명 일어났어 바뀌었다고.
야, 네가 지금 막내인데 뭘.
나만 무시할 수 있다 이거. 나 너희 다시.
졸라 웃겨. 나도 도로 가져간다.
너희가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래. 너희가 다 할 수 있는
아이씨.
야, 다시 해야 되는 거
게 아니래.
그래.
아니야 이거?
아니다. 이제 이 카드는 이제 됐고, 어.
아니야, 인 있고.
아 웃겨.
이제 빼놓고 할게.
시작해라 시작해라.
그러면은 이제 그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 네가 나한테
좋다. 왜, 왜 또 줘야 되는데?
좋은 거 두 개. 아니야?
아 맞다.
맞지?
그렇게 또 해야지 교환.
그래.
짜증나.
어차피 원복됐으니까.
시작도 못 해봤네. 원복됐네.
진짜 너무한다.
<laughs> 운다.
방금 시작했다.
빨리 줘라니.
어, 안, 안 좋은 거 두 개지.
세야. 어. 십두 개 주면 된다.
<laughs> 인형의 표정 봐라.
그래도 자비롭네.
그래.
왜?
구라서.
십, 십.
십이 아예 없나 보다.
십이 없으니까. 야, 알지?
그럼 해.
내가, 내가 하는 숫자에 따라서 한 거.
어, 그 장수 맞춰서 그러니까 네가
한 장.
아, 그렇군요.
양아치다, 양아치.
아, 그러면 만약에 내가 여러 장이면 여러 장 못 내고 한 장만
어,
못 내는 거야.
내는 거야?
어.
어.
아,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그러면
어, 그러면 내가 한 번 돌고 다음 스, 스케이, 아니, 다음 번에서는 어때? 계속 한 장이야?
그때는 이제 네가 아니 네가 또
아, 내가 내는 거에 따라서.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맘대로다, 네 맘대로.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칠이 세 장 있어도 한 장만 내는 거야.
어, 좋다. 야, 왕이 짱이네.
응, 응, 그치.
<laughs> 야, 왕이 짱이네.
응, 왕이 짱이야.
짧은 영화였다.
어, 심지어 카드 섞고 끝났다.
녹록가 하는 건데. <laughs> 네가 하는 건데.
<laughs> 지가
내가
카드 섞고 열심히 섞고 나눠주고 뺏기고 끝났음.
다 하고.
<laughs>
잘난 척하다가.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오. 어, 달무티 뭔데?
아, 근데 이거 계급이 아니라서.
어, 그건 상관없어. 한 장 있는 걸 내가 갖고 있어.
아, 아, 음.
어, 패스. <clears throat> 두 장?
두 장.
많이 써라.
표정 봐.
쓰자 좀. 팔이네.
표정 봐.
육.
어.
오케이, 오케이. 패스. <laughs>
아이씨. 근데 이제 지금부터 또 다시 새로 할 수 있는 거야? 아, 이제 패스.
아니지. 끝까지 가고 나서 어, 패스.
끝까지 가고 나서? 패스.
패스.
응.
어, 어. 그럼 다시 할게.
음.
칠, 세 장.
아씨. 너무하네.
야, 씨. 안 맞다.
언제, 언제 해?
패스.
언제 내려놔?
왕이 왕이 별로다.
팔목이 아프다니.
왕이 짱이다. 이 맛이구나.
없어.
패스.
패스 패스.
니 해라.
술 생, 술 땡기잖아 봐라.
하면 돼? 육. 한 장.
와.
울.
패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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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패스.
음. 끝. 오, 두, 오, 두 장.
계속 하는 거야?
패스. 어,
없다 없다 없다
패스.
없다. 패스.
그럼 이제 누구부터 시작해?
그 다음, 그 다음, 이 밑에 계급.
계급. 니.
이 내였나?
니지. 어.
아휴,
좀 쓰자. 카드 좀 쓰자.
아유, 아, 좀 쓰제.
아휴, 그래.
아.
그것도 자비롭게. 자,
세 장? 없나 보다?
내 건 못 내지.
어?
내 십 은 못 내잖아.
어.
그치, 못 내지.
못 내지, 못 내지.
응.
아, 세 장?
패스.
패스.
패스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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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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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해라. 어, 다시.
다시 나가.
얘 이거 브이포 비닉빈이다, 진짜 계속.
세 장.
없다.
맞지?
어, 패스, 패스.
야, 이거 어떻게 내려놔, 패스.
어떻게 내는데? 패스. 네가 죽을 때까지 내 못하나?
그래, 네가 어 얘가 지 맘대로네, 계속.
이상한데? 네가 죽을 때까지 내 못하나? 그런 게 어딨노?
이렇게 줄어들잖아.
어, 나, 그래, 그래.
팔?
<laughs> 태세 전환 무엇?
어, 이상하지?
팔, 그럼 이제 팔 두 장이 냈잖아. 그럼 이제
아니, 아니.
아니, 이제 니 하면
네가,
아,
되는 거지.
어,
없다.
응.
내 말은 너무 이 유리하게 돌아간다 이거지.
이렇게 가는 거지. 근데 원래
없어.
어, 어, 없어?
그렇대.
나도 없어.
어.
그런 게임이래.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응.
그러면 다시 네가 네 맘대로. 하나, 칠 하나, 육 하나, 오 하나, 어,
응, 나도 없어.
없어.
니, 어.
응, 응.
끝. 봐, 이게 브이에프 비니비야 계속 맞지? 유리하게 돌아가네.
내 하면
육
아, 아닌데.
되나?
하나 엎어지는데, 이게.
하나,
이상하잖아, 그럼.
육 하나, 아,
세 개? 아, 그 십세 개?
십세 개. 없어.
귀여워.
없어.
응.
그럼 아니, 니 해. 니 맘대로.
이봐라. 이봐라. 없잖아.
어.
이러면 또 순서대로 내잖아, 이거.
그래, 맞아.
이거 뭔가 이상하다.
얘 좀 봐.
이거, 이게 이상하다니까. 이거 뭔가 이상하다. 뭐가 잘못됐다.
야, 그리고 일 등 너무 심심한 거 아니야? <laughs> 다 내려놓고.
그래, 내 맘대로 할- 계속 할 수 있잖아.
뭔가 중간에 바뀌었다.
그럼 뭐지?
봐봐라. 다시 읽어봐라. 야, 다 조졌다, 이것도.
아, 글로 읽어서 모르겠다.
야, 글러보잖아? 모르겠디. 내가 바보 된 것 같아.
그리고 그냥 설명한 애들도 그냥 지 혼자 이렇게 냅니다. 이게 끝이라서.
또 해보자. 그럼 또 해보자.
응.
한 번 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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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해보자, 해보자.
한 번 더.
야, 야, 막내.
근데 이걸 윤지가
아,
막내 니다.
공부하면 되잖아.
<laughs> 야, 막내 찾다가 진 줄 알고.
막내가 아니라. 막내가 아니라 얘들아, 계급을 뽑자.
어, 오케이.
자,
진짜.
더 섞어라. 이렇게, 이렇게 섞어.
맞아, 맞아.
왜냐, 우리가 이렇게 뭉쳐서 내서.
하나씩 계속.
자기가 뽑자, 계급.
그래.
입 넣고, 인형이.
<laughs> 아이고.
<clears throat>
같은 장수를 내야 됩니다.
뽑아. 뽑아, 윤지야.
타로 카드 같다.
어. 딩?
에라이.
아이씨.
띵. 아이씨. 야, 한 장밖에 없는 카드다.
야, 이거 말도 안 된다.
일어났어.
야, 이거 말도 안 된다.
일어났어.
야, 빨리 누가.
축하한다, 축하해.
야, 아니, 말이 되지.
야, 누가 꼴찌인데?
축하한다, 축하해. 하게 해줘라.
야, 축하한다, 축하해 하면서 지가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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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꼴찌다.
녹노.
아, 내가 하는 거다.
녹노 섞어라.
일로 밀었다.
야, 너희 둘이 자리 바꿔라.
야, 녹노 섞어. 야, 무조건 내 중심이면 내 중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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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다.
그리고 이거 우리 다 갖고 있어야 된다고, 얘들아.
아,
아,
아, 맞네.
맞나?
진짜, 아, 맞네. 어, 칠 어디 갔, 아, 육 어디 갔노? 아닌가? 아, 이거다.
아, 그렇게 다 비키고.
야, 녹노.
니 뭐였는데, 오?
너 써. 섞고.
칼, 있다, 얘 있다, 지꺼. 진짜.
녹노 귤 하나만 가지고.
지금 이거 하고 있네.
야, 이거 재밌다.
목을 쳐라. 목을 쳐라. 니 말 안 듣는다.
재밌다, 재밌다.
아, 웃겨. 또 이랬는데 어리깡대 두 장 나왔으면 좋겠다, 누구.
난 아까 왕도 제대로 못 누리고 급하게 맡기러 갔다.
<laughs>
언제 다시 올지 모르는 기회인데.
와, 이거 내가 뽑다니.
아, 진짜 웃겨.
일 등부터 나눠주는 거 알지?
내 거야.
그게 의미가 있나?
이게 봐봐. 지난 라운드를, 지난 라운드를 승리한 사람이 두 번째 라운드를 시작하는 거다.
있지, 있지. 꼴찌가 더 가져가니까.
이 수- 계급대로 하는 게 아니라, 어, 계급대로 하는 게 아니라.
나 말고.
어, 뭐라고?
그럼 내가 아니야.
이긴 사람이.
그럼
어.
그럼 나는
임민정, 그럼 임민정이 계속 시작한 거 아니야?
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방금 이거 했잖아.
썩는 게?
네 장씩 내 했어. 한 바퀴 돌았어.
아.
이제 더 낼 사람 없어. 그럼 마지막으로 이거 낸 사람이 다시 한 번 더 하는 거라고.
와- 아, 왕부터 하는 게 아니고?
아.
그게 아니라.
아, 근데 그렇게 했잖아, 우리.
계급 높은 사람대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근데 계속 그렇게 했잖아.
그렇게 했잖아.
어, 계속
우리 계급 높,
아닌데?
돌아가면서 했잖아.
계급 높은 사람 했지. 계속, 계속 패스, 패스, 패스 하고 했는데,
그러니까 계급 높은 사람 했잖아. 어.
아, 아, 그래서
어.
원래는.
패스 패스하고, 패스 패스하고 계급 높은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계속 끝이, 아, 그 다음 순서에서 다시 이제 시작하는 건데, 아,
아, 오케이.
어, 어, 어,
그래서 계속 이
아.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사람이 그렇게 됐구나.
계속, 어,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원하는데 계속 낼 수 있었잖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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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공평하네.
참나.
인생은 원래 불공평하다고.
어, 인생?
그래, 여기 보면은 불공평이라고 적혀져 있어.
그래, 인생은 불공평하지.
응.
이렇게 정리해 나가자.
그래, 그래. 배우는 거지 뭐.
얘도 근데 쓰는 거 아니야? 왜 밑에다 냅둬?
아, 그냥. 자랑.
그것도 쓰는 거야?
쓰는 거지.
그렇지, 쓰는 거지. 얘한테는 일 카드가 좋은 거니까.
그래.
니 줬나, 내가 방금?
응? 몰라? 나 줘.
하나가 더 남았는데,
니다, 니. 그리고, 자, 바꾸자.
귤 언제 까는 건데?
아, 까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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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근데 귤 까는 사람이 너무 싸가지가 없는데.
까기만 하면 됐지 뭐.
귤 언제 까는데?
까기만 하면 되지 뭐.
야, 진짜 근데 이상하다, 맞다. 어떻게 저렇게 돼?
또 꼴찌.
야, 뭔데 어떻게 하는 건데? 졸라 웃기다.
야, 귤 좀 까봐.
귤 좀 까보래.
내가 시켰어.
야, 저거 랜덤 아니가?
귤 까.
랜덤이잖아.
녹노, 녹노.
어, 저거 두 장밖에 없는
녹노,
아니, 뭔데
카드야.
녹노.
랜덤이 어떻게 자꾸 저렇게 하노?
이거.
조커 같은 카드라고.
야, 근데 알지? 얘가 섞은 거.
이거 무슨 예능 촬영이가? 뭔데?
뭔데 이거. 진짜 어이가 없다.
귤 까달라니까?
<laughs> 진짜 어이가.
짜증나.
예능 촬영이가 어떻게 이렇게 돼?
짜증나. 어, 잠깐.
까는다, 깐다. 왕, 왕, 이거 봐! 야, 던져!
야, 이거 야, 억울하다.
서민한테.
그래도 귀족, 귀족도 아니네.
진짜 웃기네.
아, 너무 웃겨.
야씨.
이게 무슨 일이야.
어떻게 이렇게 되지?
이 와중에 내 깜.
졸라 웃기다.
아, 감사합니다.
임민정 카드 두 장 들고 나한테 <laughs> 눈빛으로.
진짜 짜증나.
이걸 언제 던지지 않은 표정으로.
빨리 빨리 해라.
음. <clears throat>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 또?
아니랑 바꿔야지. 좋은 거.
그 또 바꾸라고?
<laughs> 일, 일.
그럼 난 또, 아, 나, 아.
씨, 짜증나. 겨우겨우 십 두 개 버렸네.
최대 수혜자다.
최대 수혜자를. 그래, 예능이면 네가 분량 다 뽑은 거다.
맞아.
두 장, 두 장도 미리 버리고 시작하고.
<laughs> 맞네.
맞네.
빨리 해라.
알겠다. 자.
한 장?
응. 아, 진짜 너무 웃긴다.
인심 쓰는 것 같지만 사실은 십이 한 장밖에 없는 거다, 저희는.
맞아, 맞아.
벌써 칠? 네 차례다. 패스? 육, 오케이.
없다.
패스.
그러면 윤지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진 거지.
아, 아.
어.
나도 패스.
잠깐 있어봐.
아, 니는 있지, 참.
그럼 얘가 왕이어서가 아니라,
어.
응, 왕이어서가 아니라,
있어서.
어.
응,
맨,
이가 하나
어, 어, 어.
여,
있어서였고, 네가 또 패스지.
응.
나도 패스야.
다 패스 아니야?
그럼 네가 또 일이 있어서 또 그럴 거야.
얘가 또 시작하는 거네, 그럼.
아니,
어차피,
아니, 얘부터 이제 시작하는 거지.
얘가 이제 시작하는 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얘가 네가 내고 싶은 거 이제 다시 리셋 하지.
왜 나야?
왜냐면 또, 또 패스할 거거든.
얘가 일 버렸어.
어,
다 패스하고 얘가 일까지 버렸어.
그러면은 이제 내, 내 차에, 내, 내 다음 차례가 니니까.
어,
응,
그러니까 계속 내가 하는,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응.
어.
아까 그게 우리가 잘못 알았던 거지.
네 차례 때 네가 다시 시작하는 거지.
음, 근데 지난 라운드를 승리한 사람이 하는 건데?
그럼 네가, 네가 하는 거다, 시작.
어, 승리가 니잖아.
아, 그래?
그런 거 아니야?
그럼 계속 얘라니까?
뭐죠?
아니지, 아니지.
아, 그래?
모르지.
모른가?
응, 얘가
어, 카드가 나중에
아, 그래,
일까지 다
없을 수 있잖아.
하기사.
냈으니까.
어.
아, 그리고 또 너네가 뭘 내느냐에 따라서 또.
음,
응, 응, 해봐.
그러면 파이 두 개.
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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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지. 육, 두 개?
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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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내가 승자 아니야?
맞아.
내가 시작하는 거네?
응,
응.
응,
너희 십네 개.
그래, 이렇게다.
응.
십네 개.
뭐야, 씨.
네 개 없으면 너희 이제 못 낸다.
어, 어, 패스. 난 패스다.
<clears throat>
네 개 있는 게 있나? 어.
오.
아니, 가져온 애가 좀 잘해야 되는 거
패스.
나도 패스.
아니야? 나도 패스. 나 계속 패스야. 네 개 없어.
그럼 내가 승리잖아.
어.
구 네 개 냈으니까. 맞아, 맞아,
어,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
그렇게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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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십 하나?
십 하나?
오케이.
어떻게 보면 하나가 야 제일 깔끔하다.
그래.
근데 이길 벌써 오를 냈어?
네 개 이런 거보다 이기려면 이.
아, 없, 없어요.
패스지?
그럼
어, 네가
패스지? 그럼
네가 승리다.
시작하고.
어.
내 나네.
어, 이렇게 하니까 더 재밌네.
어, 구.
말이 되네.
한 장?
응. 오씨, 납작 부인.
세다.
남작이거든.
어디가 납작한데?
가진 자의 여유.
<laughs> 야, 남작 아니거든. 야, 왠지 기분 나빠졌다, 이제.
네가 냈나?
야, 왠지 기분 나쁘다. 이것들이. 울잖아.
왜 하필 윤지찬의 그렇게.
내 말이. 오, 납작 부인이지. 뭐가, 뭐가?
왜 하필 윤지찬.
야, 씨. 빨리 해봐라.
야, 시선이 자꾸.
빨리 해봐라. 아이씨.
패스래, 니는. 어, 윤지승이다, 그러면.
패스야?
어.
납작 부인.
<laughs> 납작 이겼네.
야,
야. 어, 뭔데?
니 왜?
나 왜 했는데?
카미라.
너 알아, 어디? 납작 부리지 마라. 어디 자연스럽게 올라오노?
아이고, 배야.
패스.
패스.
나도 패스.
그럼 내가 한다.
응.
어, 어. 팔 두 개야?
응.
어,
이해.
아, 너무 웃기네.
아, 웃겨라.
아, 진짜 웃겨. 패스. 오, 이겼다.
오, 이렇게.
이렇게. 오, 몇, 몇 개?
두 개.
두 개?
우리 계속해?
패스.
어, 해야지.
패스. 어, 그러면 이렇게 되면 누가 시작해?
나도 패스.
꼴찌를 찾는 거. 어? 어?
누가 시작해?
그러게 이긴 사람이 없는데.
일 등 맞았으니까.
그럼 나.
어, 해라.
아휴, 이때만을 기다려왔다.
아, 너무 웃겨. 뭔데?
세, 네 장?
쉰네 개?
아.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지도 없다, 이제.
그럼 또 내가 내지? 휴, 이때만 기다려왔다.
육, 구, 패스.
패스, 패스.
휴, 이때만 기다려왔다.
야, 이, 어, 야, 이제 패스 아니다. 니 안 내나.
나 패스.
칠 두 개.
나 패스. 그럼 네가 해야지.
<laughs> 왜
응.
내, 내가, 내가 시작?
얘지?
아니?
아니, 얘가
시작.
얘가
내가
아, 내가
승리잖아.
이겼으니까.
어.
이겼으니까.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육 하나.
와, 이 게임 이상하네.
남자, <laughs> 남자.
나 패스.
그러면은 나 패스.
니다.
그럼 네가 승리인가?
나도 패스. 나부터 하는 거네. 그럼 내가 승리. 끝났네. 아, 이러니까 이게 왕 한 어, 이게 맞네.
음, 음.
<laughs> 얘는 왜 이래 계속.
옳지.
야, 다시 해라.
달사냥.